이게 생크림 남은 게 조금 있어가지고 약과에 삼각대를 안 가져왔어. 약과에 생크림 찍어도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생크림 찍먹을 해볼게요. 이렇게도 먹어볼게요. 맛있긴 한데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서 그냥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왔어. 이거지. 음. 약과랑 진짜 아이스크림이랑 꼭 드셔보세요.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진짜 기절, 기절. 이 박사 아시죠? 옛날 과자. 여기에다 아이스크림 올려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어. 네. 이것도 안 올려 먹는 게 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박사. 약과 못 참아. 이 조합이, 아이고. 약과 조합이 제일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약과. 얼마나 맛있게요? 먹고 싶은 빵들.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어제 아빠가 사온 빵이 있어가지고 먹고 싶은 것들만 담았어요. 근데 이거 다, 다 먹으면 돼지지. 다 먹지 않고 맛만 버려요. 맛만. 제가 먹고 싶은 거 맛만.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궁금했어가지고. 근데 이것도 너무 궁금. 이거부터 먹어봐요. 이름 까먹었네 근데. 이거 파리바게트 거예요. 너무 귀엽죠? 딸기향이 막 나. 어머! 맛있어! 크림치즈 맛도 나요. 음, 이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맛있다. 음, 제가 새콤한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베리류를. 너무 새콤하고 맛있는데? 좀 아쉬운 건 초코 소라빵 있었거든요. 근데 아빠가 먹어버렸어. 내 건데. 물론 아빠가 다 산 거지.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거 고구마 맞나? 아, 이거 고구마 아니고, 아, 이거 우유크림 뭐였다. 우유크림 뭐 티라미수인가 뭐 그런 거였는데. 이렇게. 어, 맛있다. 우유크림 맛이에요. 이게 약간 연유크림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초코 소라빵이 없는 게 약간 너무 아쉽다, 그죠? 물론 내가 아쉽지. 이것도. 페스트리 빵에 딸기잼이 들었어요.
너무 당연한 말인가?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크림치즈 어쩌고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크림치즈 타르트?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예전에 먹어봤었는데 이거 맛있었어. 에그 타르트보다 저는 크림치즈 타르트가 더 맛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콤콤하고 뭐야 꾸덕하고 목 맥히는 맛. 이거는 애플파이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고구마파이인가 애플파이인가? 애플인 것 같아. 애플파이. 여기 애플 보이시죠? 음! 딱 향이! 음! 맛있다! 음! 시나몬 향도 나면서 너무 맛있는데? 이것도 한번 맛볼게요. 생크림! 근데 땅콩크림 맛도 나는 것 같은데? 약간 옛날 땅콩크림? 맛있어. 박보검이 지금 군대 가 있나? 쌀로새. 이거, 아이고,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사봤어요. 새우 냄새가. 음, 음. 아, 먹어본 맛인데? 음. 새우 맛도 나면서 쌀 맛도 나는 그런 과자예요. 맛있다. 근데 엄청 담백해요. 담백한데 맛있네.
개추워.
초코 머식이고 이거는 그냥 기본 아무것도 안 든 거. 그다음 이거는 무슨 고구마 어쩌고 고구마 맛 어, 많이 먹는데.
너무 맛있다. 고구마 고구마 맘모스 맘모스 맞나? 와 진짜 맛있다. 음! 개맛있다. 안에 단호박이가? 고구마가 단호박이가 진짜 겁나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건 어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맘모스 진짜 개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다. 크라상에 쏙쏙 박혀있는 거? 맛있다 이거. 빵만 사가기도 하더라. 빵만. 빵 맛집인가 봐. 이게 진짜 제일, 제일 맛있다. 초코네. 초코 덩어리다. 아니 그리고 결이 살아있게 빵을 잘하네. 빵 자체를.
응, 나도.
음.
음,
음.
신상 과자는 또 못 참지. 제가 너무 궁금했었던 것들이어가지고 이거 사와봤어요. 이거 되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먼저 사또밥 먼저 먹어볼게요. 사또밥 꿀버터 고구마 사또밥. 음, 향부터가 꿀버터 고구마 <laughs> 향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는 그냥 사또밥이랑 똑같이 생겼고요. 먹어볼까요? 아, 맛은 설명할 게 없어. 그 사또밥에 꿀버터 고구마 맛이 나요. 이게 아이스, 그 아이스크림 이거 생긴 것처럼 생긴 고구마 아시죠? 고구마 아이스크림. 그 맛이 나. 맛있어요. 음, 사또밥보다 덜 달게 느껴져. 음, 맛있다. 머리 좋다. 사람들 진짜 머리 좋다, 진짜. 과자 개발 너무 잘해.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대단해. 진한 게 있고 안 진한 게 있거든요. 팝콘이 원래 그렇잖아요. 카라멜 팝콘도 진한 부분 있고 안 진한 부분 있잖아요. 진한 부분은 겁나 맛있네. 음, 이게 좀 덜 달고, 근데 아, 둘 다 맛있어서. 근데 이거 호불호, 이거 뭐래네? 두 중에 나누라면 파가 나뉠 수도 있겠어. 그냥 굳이 뭐 파 나눌 필요도 없겠지만, 아무도 안 나누겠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식감 때문에, 아, 뭐라 해야 되노? 이거는 꿀맛에 가깝고요. 이거는 고구마 맛에 더 가까워. 음, 내가 지금 표현 너무 잘했어. 이거는 꿀을 더 좋아한다. 꿀향이 더 많이 나는 팝콘이 좋다. 하지만 이거 맛있어. 그리고 나는 고구마 향이 많이 나는 과자, 부드러운 과자가 좋다 하면 사또밥. 근데 이거 둘 다 진짜 겁나 맛있어요. 무슨 맛인지 상관은 안 돼. 너무 궁금한 거야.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 하니까. 냄새는 아, 카라멜 향 장난 아니네. 맛있네. 내가 이거 러스크인데 카라멜 발라져 있는 거야. 근데 음, 음 맛있어. 생각보다 안 달아. 그래서 다 먹을 수 있겠다 싶은 단맛? 너무 달면 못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난 다 먹지만 식감 음, 너무 아, 이거 세 개 이렇게 세 개 사서 드셔보세요. 셋 다 식감도 달고 맛도 너무 셋 다 각자 개성이 있고 진짜 개맛있네. 이거 신상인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노? 음, 이거는 신전 로제도 시켰지요. 이렇게 얼마만에 먹는 신전이야. 쿨피스 아저씨가 서비스로 주셨어. 먹어봅시다. 아 뜨거. 음, 음, 로제 진짜 개맛있어. 아, 아 까다 먹었더니 바로 떡볶이 땡기는 거예요. 난 안 될 인간인가 봐. 그, 안 먹으면 안 먹었지 먹으면 그냥 끝나는 것 같아요. 저는 끝장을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로제 진짜 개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자, 근데 기본도. 아 맛있어. 얼마나 먹고 싶다. 김말이라. 아, 오늘 왜 이렇게 칼칼하나. 진짜, 진짜 개맵질이 다 돼가지고 이제. 그래도 재밌어서 이건 보는데. <laughs> 홍진경이 너무 웃긴다. 실제로 보면 진짜 기절할 것 같은데 너무 웃겨가지고. 아, 남자 몸이 저게 먹으면 미쳤다. 아, 어머머. 헬스장에 살았나 보네. 난 근데 <clears throat> 너무 몸이 좋은 사람은 싫더라고요. 아, 물론 너무 몸이 좋은 사람도 내가 싫겠지만. <laughs> 아, 아 떡볶이 먹으니까 별거 아닌 거에 저도 웃음이 나네. 아, 물론 그런 분도 저를 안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너무 몸이 좋으면, 그러니까 몸이 싫다기보다 저 많은 시간을 다 운동에다 쏟았네 아깝게 이런 생각이 든다 해야 되나? 아, 약간 그런, 물론 이런 고민을 할 필요도 없어. 그 너무 몸이 좋은 사람 눈에는 나 같은 거는 보이지도 않을 테니까. 서로 안 만나면 되지. 네, 지나갈게요 하고 지나. 얘는, 아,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에서 <clears throat> 연락이 온 거예요. 방송에 나와, 나와줄 생각 있냐고. 근데 그 방송이 무려 그 누가 나오시냐면 이승기 씨가 나와요. <laughs> 이승기요, 이승기. 그 이승기. 그래서 고민 얼마나 했겠어요. 그 프로그램이 오은영 선생님도 나오고 뭐 여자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가인, 한가인 언니인가? 같이 나오고 뭐 그런 거 같던데 다른 거 하나도 안 보이고 사실 이승기만 보였거든요. 근데 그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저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부끄러움이 또 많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친구들도 모를 수도 있어. 근데 나는 부끄러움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할 뿐이지 부끄러움 진짜 많거든요. 막 죽을 것 같아. 그 막 어, 만약에 그 방송을 나간다고 했다. 만약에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 달 뒤에 방송이다. 그럼 한 달 동안 저는 막 똥만 쌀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 정도 긴장을 해요. 그러니까 긴장을 진짜 미친 듯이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그때는 진짜 아, 내가 긴장만 안 하면 이 세상을 가지고 놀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던 정신 나간 인간이었거든요. 근데 그땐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 근데 그 긴장을 안 하는 법을 모르겠더라고.
음. 아무튼 무슨 얘기하다 했다면 음. 그런 프로그램에 나간다는 것도 쉽, 그, 흔치 않은 기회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안 나가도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다음엔 또 다른 좋은 기회가 있으면 그때는 긴장감을 뚫고 나가볼게요. <laughs>